자, 오늘은 확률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 두 번째 시간이고요. 문제 가장 많이 출제된 유형이고 교과서에도 있는 유형입니다. 자, 참고로 이제 천재 교과서고요. 뭐 다른 교과서에도 비슷한 문제들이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11번부터 들어갈게. 주사위를 두 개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각각 AB라고 할 때 방정식 AX 빼기 B는 0의 해가 1 또는 3이 될 확률을 구하래요. 자, 일단 주사위 두 개 던지니까 자, 잘 보세요. 모든 경우의 수는 6 곱하기 6, 36. 그냥 외워두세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해라고 했잖아. 그럼 해라는 거 뭐야? 여러분 중1 때 방정식의 해는 어떻게 해야 돼? X에 관해 풀어야 돼. 그럼 이거를 X에 관해 풀려면 마이너스 B를 이항시켜. 이렇게. 그런 다음에 X는 여기까지 오셔야 된다 이거야. 그럼 X는 얼마야? 그렇지, A분의 B가 되는 건데 그것이 1 또는 3이야. 또는이니까 확률을 더해야겠지. 그러면 잘 봐. 첫 번째, 이 해는 바로 A분의 B인데 걔가 1인 경우의 수를 구하세요. 그러면 A분의 B가 1인 경우의 수는 순서상으로 한 몇 가지가 나와? 두 개가 같아야 되잖아. 1, 1, 2, 2, 3, 3, 4, 4, 5, 5, 6, 6. 꼼꼼히 세시고. 따라서 6가지가 돼. 됐어. 두 번째, 이 해가, 그러니까 해란 말이 나오면 x에 관해 정리하셔야 된다고 무조건. A분의 B가 3인 경우의 수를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분의 B가 3이 된다는 거는 A가 1 집어넣으면 B는 3이 되고요. 맞잖아. A가 2 집어넣으면 B가 6이 되고 3 집어넣으면 9가 되는데 주사위에 9가 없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멈춰야죠. 이렇게. 몇 가지야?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경우의 수로 따지면 8가지인데 확률이니까 아까 구한 모든 경우의 수 36 했잖아. 36분의 6가지 더하기 36분의 몇 가지? 두 가지 이렇게 하시면 돼. 그럼 36분의 8 이게 정답이야. 자, 약분할게요. 4로 약분하니까 2고요. 4로 약분하니까 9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9분의 2가 된다 이런 얘기. 자, 반드시 이 문제는 여러분이 풀고 시험을 보셨으면 한다 이거야. 다시 한번 설명할게. 서로 다른 주사위 두 개 던지니까 모든 경우에 36 해놓고 해가 1이 된다라는 거 여기서 여러분이 이제 잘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해라는 게 뭔지를 한 번만 생각해봐. 이거를 이 방정식을 x에 관해 푸는 것이 바로 해란 말이지. 그 해가 1인 경우하고요. 1인 경우하고 3인 경우로 나누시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런 문제 볼게요. 뭐 누구누구는 수학 시험에 이제 시간이 부족해서, 자, 이게 사실 모의고사는 21분까지밖에 없는데, 이때 5가지 선다형이니까 오지선다형이야. 그치? 여러분 시험 보는 게 오지선다. 5개 중에 하나 찍는 확률인데 대현이가 2개 중에서 한 문제만 맞힐 확률을 구하래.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자, 한국말로 21번을 맞히고, 그치? 맞히든지 또는 몇 번? 22번을 맞히든지 이거잖아. 근데 21번을 맞힌다는 얘기는 이 말 속에 22번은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또 22번을 맞힌다는 얘기는 21번은 틀렸어야지 한 문제만 맞힐 거 아니냐. 이렇게 여러분이 정리를 하시면 되겠다 이거야. 갑니다. 그럼 21번을 맞히고니까 맞힐 확률은 얼마냐? 찍어서 맞힐 확률은 5분의 1이야. 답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5개 중에 답이 하나잖아. 몇 번일지 모르겠지만 뭐 3번이 답이라고 그러면 5개 중에 하나의 확률이 맞힐 확률이고요. 이 상태에서 22번은 틀려야 되니까 5분의 4가 되는 거야. 그 다음 5화가 돼 있으니까 더해주세요. 그 다음 22번을 맞춰야 되니까 얘는 22번 맞히는 건 5분의 1이 되겠고요. 21번은 틀려야 되니까 틀릴 확률은 5분의 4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두 개 더하니까 자동으로 25로 통분돼 있고요. 25 통분돼 있고 4 더하기 4니까 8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누셔야 된다 이거야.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누셔야 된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사위를 이제 던졌을 때 우리가 뭐 곱이 짝수가 될 확률 이런 거 나올 수 있죠. 자, 그럼 우리가 자, 서로 다른 두 개 주사위니까 모든 경우는 36가지인 상태에서 곱이 짝수가 되는 경우를 여러분이 생각을 하든지 미리 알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자, 짝수하고 짝수 곱하면 어떻게 돼요? 짝이지. 한번 해볼까? 뭐 2하고 4 곱해봐. 그럼 짝이지. 두 번째, 짝수하고 홀수 곱하면 어떻게 되니? 얘도 짝이야. 왜? 2 곱하기 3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럼 홀수하고 짝 곱하면 어떻게 돼요? 얘도 짝이야. 그러면 짝수가 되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잖아. 아이고, 이거는 뭐냐? 여사건으로 가시는 거야. 여사건. 여사건의 확률. 그러면 곱이 짝수가 되는 경우가 보다시피 너무 많아. 짝, 짝도 짝이고 짝, 홀도 짝이고 홀짝도 짝이니까 어떻게? 그치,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 자, 이 녀석은 전체 확률에서 그렇죠. 둘 다 홀 곱하기 홀. 둘 다 홀 곱하기 홀 보시면 3 곱하기 5 뭐 이러면 홀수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홀인 경우를 찾으시면 된다 이거야. 둘 다 홀수인 경우는 첫 번째 주사위에서 1, 3, 5밖에 없고요. 두 번째 주사위에서도 1, 3, 5가 있으니까 세 가지 세 가지 곱하니까 9가지가 된다 이거야. 총 9가지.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확률이 전체 확률 1에서 모든 경우에 36분의 둘 다 홀수가 될 때만 곱해서 홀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 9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빼시면 36분의 36에서 9를 빼니까 27이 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9로 나눠볼게. 9, 3, 27, 9, 4, 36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4분의 3, 즉 반드시 여사건 이용하셔야 된다 이 얘기야. 여러분이 여사건을 이용 안 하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뭐 틀리는 건 아니겠지만 요 확률과 요 확률과 요 확률을 세 개를 다 더해야 되는 불상사가 발생될 수 있어. 그래서 확률 시험 문제에서는 반드시 여사건으로 구해서 확률을 푸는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고등학교 가셔도 고2 때 확률과 통계라는 단원에서 여사건의 확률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요령 있게 구하자 이거야. 너무 많다 이거야, 경우가. 그럼 까꾸로 계산하라. 그래서 까꾸로 계산해서 구하면 된다. 자, 14번은 패턴이 너무 많이 나와 있는 문제죠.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육각형이 있는데요. 지금 꼭지점이 이제 A에서부터 출발해서 왼쪽으로 돌아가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갈 때 C까지 이동하게 될 확률을 구하래. 자, 이거는 제가 어디에서 올려드렸냐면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 확률 특강 1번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일단 모든 경우의 수는 36이고요. 주사위를 두 번 던진다는 데 착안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야? 눈의 수의 합으로 가는 문제입니다. 눈의 수의 합. 자, 그러면 땅, 땅, 새 속으로 2인 경우가 있겠죠. 1 더하기 1 뭐 이렇게 가면 되잖아. 두 번 던지니까. 첫 번째 1, 두 번째 1. 그 다음에 세 속으로 2, 3, 4, 5, 6, 7, 8. 8이 되는 경우도 됩니다. 8이고 9, 10, 11, 12, 13, 14. 요렇게 될 수 있겠지. 근데 두 개의 눈에 주사위 눈이 아무리 많이 더해도 두 개의 최고점은 12밖에 안 되니까 이건 지워주셔야 되니까 이 시험 문제는 눈의 수의 합이 2인 경우 1,1밖에 없고요. 눈의 수의 합이 8인 경우는 2, 6, 6, 2, 3, 5, 5, 3 있고 조심해. 4, 4도 있다라는 거 조심하셔야 돼. 이 경우를 더하셔야 돼. 왜냐하면 2인 경우도 가능하고 또 or 8인 경우도 가능한 거야. 뭐가? 눈의 수의 합이. 자, 그래서 확률은 36분의 이거 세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거 세시면 되겠죠? 그렇죠? 36분의 6이 정답. 그래서 얘를 약분하시니까 6분의 1이라는 정답을 얻을 수가 있다 이거야. 자, 그래서 이런 문제도 이제 가끔 변형돼서 나오는데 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니까 한 개의 주사위를 두 번 던질 때 뭐 난에 여기 나온 눈의 수의 합만큼 이렇게 이제 친절하게 나온 문제도 있고요. 이런 말이 없다고 하더라도 대부분의 문제는 눈의 수의 합으로, 그쵸? 경우의 수를 따져서 모든 경우는 36이니까, 그쵸? 이렇게 해서 하는 문제야. 요거는 이제 여사건 문제가 아니죠. 위에 13번은 여사건 문제고요.
이 문제는 여사건 문제가 아니란 얘기야. 그래서 여러분 확률에 잘 나오는 문제 특강 두 번째 시간을 한번 해드렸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문제는 일단 기본적으로 알아둔 상태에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문제집에서 비슷한 문제들을 반드시 직접 풀어서 자기 것으로 익히셔야 된다 이거야. 그냥 이 강의만 듣고 시험 봐서 뭐 맞힐 수는 있겠죠, 시험을. 하지만 멀리 봤을 때 여러분 실력이 늘질 않아. 그러면 시험 보고 까먹는다는 거야. 누누하게 강조하지만 수학은 여러분이 스스로 문제를 푸는 시간이 많아야 기억에 오래 남고 멀리 봤을 때 지금 중학교의 수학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고등학교 가서 잘하고 대학까지 여러분이 가셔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반짝 이렇게 단기간에 벼락치기는 옳지 않다. 이 말을 좀 드리고 싶고 시험에 잘 나오는 문제 특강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